사망자하고 부인에게 김정은이가 절을 합니다. 이거 왜 그렇겠습니까? 북한 주민들의 분노가 끌어올랐기 때문에. 실제로 이제 김정은과 푸틴은 뭐 카메라가 나올 때는 막 서로 웃고 있지만 실제로 뭐 오갔다는 그런 말도 있습니다. 북한 경호원과 러시아 경호원 간의 대응을 하는 거 보게 되면 라고 말하기 힘들어요. 러시아하고 북한이 실제 내막을 보게 되면 서로가 신임이 없고 믿음이 없는 거죠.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 파병된 북한군의 실제 사망자 수가 알려진 것보다 훨씬 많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사망자 규모와 관련된 실제 상황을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비공식 라인으로 취재를 해본 결과 북한군 사망자가 1만 2천 명에 달한다는 그런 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많을까 생각을 해봤는데, 사실 북한이 발표했거나 아니면 국정원이 발표한 것은 600명 수준으로 발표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 600명 가운데 공화국 영웅이라고 하는 그 칭호를 받은 사망자가 101명이 됩니다. 말 그대로 영웅 칭호를 받는다는 것은 그 누구나 흔히 받으면 그 영웅이 아니겠죠. 그러니까 한 1000명 중에 한 명이 영웅이 됩니다. 그러니까 6.25 전쟁 때 공화국 영웅이 408명인가 밖에 안 된답니다. 그러니까 6.25라고 하는 3년의 전쟁, 그 대형 전쟁이죠. 북한 전체가 개입을 했기 때문에 엄청나게 많은 그 사상자가 났던 전쟁에서 400명의 영웅이 나왔다. 그런데 우크라이나 전쟁에 투입돼가지고 몇 개 군단이 간지 모르겠지만 저는 한 최소한 10만 원 갔다고 보는데, 이 가운데서 영웅이 100명이 나왔다는 것은 6.25 전쟁의 4분의 1이 나왔다는 얘기입니다. 달랑 600명이 죽어가지고 100명이 영웅이 됐다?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죠. 적어도 이제 100명에 1명 아니면 1000명에 1명꼴로 영웅이 나온다고 가정하게 되면 거의 10,000명 정도가 죽은 것으로 이제 우리가 예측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예측은 가능한데 실제 정보를 들어봐도 그 10,000명 이상 죽었다는 그런 정보들이 나오고 있어요. 북한도 러시아도 이걸 밝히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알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그 영웅이라고 하는 숫자를 저희가 가정을 해서 계산을 해보게 되면 충분히 이제 10,000명 이상이 죽었다고 저는 보고 있는데, 러시아군 사망자가 26만 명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몇 달 사이에 지금 러시아군이 한 3만 명이 죽었다는 그런 말도 있습니다. 지금 그 우크라이나 특수부대가 쿠르스크 전선에 기습을 하면서 이 지역에 있던 러시아 군대가 붕괴돼 가지고 쭉 밀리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 쿠르스크 바로 위에는 모스크바가 있지 않습니까? 주력 부대는 동부전선에 가 있는데 이쪽 지역을 밀고 들어가서 올라가게 되면 완전히 허를 찔린 겁니다. 러시아 군대가 붕괴될 정도로 이제 밀고 올라갔는데 이걸 저지하면서 방어했고 진격을 했다. 이걸 누가? 북한군이 했다는 겁니다. 러시아군은 거의 붕괴가 됐어요. 그리고 동부전선에 들어가 있는 러시아 군대를 빼낼 여력이 안 됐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초기 때 북한군이 거기 들어가가지고 지형도 모르고 드론이라고 하는 새로운 전쟁의 상황을 적응도 안 된 상태에서 우왕좌왕했던 그런 시기입니다. 그때 우크라이나군이 영국이 제공한 스톰 섀도우 그리고 이제 하이마스 같은 첨단 미사일들을 갖다 마구 퍼부을 때입니다. 그쪽 지역에다가. 근데 갑자기 북한군 대군이 나왔기 때문에 이 지역에 집중 폭격을 했습니다. 북한군은 전쟁에 처음 참여했고 드론 전쟁이라는 게 얼마나 무서운지 모르기 때문에 그냥 얼굴을 내밀고 그렇게 있었고, 북한군 지휘부가 표적이 됐어요. 그 스톰 섀도우 미사일이 한 방 날아갔는데 500명인가 한 방에 그냥 몰살했던 그런 전례도 있습니다. 인민군 장성을 포함해서 그 한 개 부대가 완전히 폭삭했던 이제 그런 사건도 있었기 때문에 달랑 600명밖에 안 죽었다, 이거는 거의 새빨간 거짓말인 것 같고, 지금 북한에서 나오는 이런 그 뉴스도 보게 되면 김정은이가 어떻게 나옵니까? 사망자하고 부인에게 김정은이가 절을 합니다. 이렇게 인사를 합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여론이 너무 안 좋기 때문에, 악화되어 있기 때문에 이거를 민심을 달래기 위한 김정은이가 머리를 숙일 만큼 북한 주민들의 분노가 끌어올랐기 때문에 그렇게 사과를 하는 거 아니겠어요? 여러 정황을 봤을 때 북한군이 거의 육탄으로 우크라이나군의 첨단 미사일과 드론을 막으면서 방어를 했고 밀고 올라갈 정도이기 때문에 막대한 사상자를 낼 수밖에 없었다, 그렇게 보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전쟁 사망자가 많이 나올 수밖에 없는 것은 북한군이 전쟁도 전쟁이지만 탈영병이 나오는 것을 제일 두려워합니다. 예를 들면 뭐 한 100명 이상이 탈영해가지고 우크라이나에 포로를 잡혀가지고 한국으로 온다. 이거는 굉장히 위험한 거죠. 그래서 탈영할 상황이 되면 무조건 자폭을 해라. 이게 북한군의 철칙인데 그 아이들이 왜 자폭을 하겠습니까? 그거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북한군 정치부대, 그러니까 보위부대가 따라가면서 자폭을 안 하고 도망갈 수 있는 애들은 다 뒤에서 총으로 쏘는 거죠. 자국군대에 의해서 이제 애들은 그러니까 앞에는 우크라이나 군이 있고 뒤에는 북한 보위부가 있습니다. 그래서 도망가거나 자폭을 안 하고 도망갈 그런 조짐이 보이는 애들은 북한군이 뒤에서 쏘는 거죠. 사망자 가운데 병사보다 장교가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영웅 분포도를 보니까 70%가 장교가 영웅입니다. 근데 보통 전쟁에 나가게 되면 한 개 중대의 장교는 한 두세 명밖에 안 됩니다. 근데 장교가 그렇게 많다? 이거는 자폭 현장에 정치보위부 군인들이 포함돼가지고 얘네들의 임무는 뭐냐면 도망가거나 탈영병이 되거나 포로가 되는 것을 막기 위해서 자폭을 시키는 거죠. 이 과정에서 애들도 같이 피해를 입은 것으로 저는 추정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전투에서 사망한 사람보다 자폭에서 죽은 사람이 더 많다. 실제로 북한이 영웅에 대한 어떤 성행을 보도를 쭉 하고 있는데 대부분이 자폭했다고 다 주장을 하고, 그러니까 정상적인 국가의 군인 전쟁 상황으로서는 도저히 상상이 안 가는 이제 그런 상황이고, 그 한 군인의 생명, 이건 한 가정의 하나의 희망이고 전부가 아니겠습니까? 그 귀한 아들들을 쉽게 자폭이라는 말로 그냥 이제 삭제를 시킨다는 것은 이 김정은 정권이 얼마나 비인간적이고 얼마나 야만적인 정권인지를 보여주는 겁니다. 우리 대한민국 같으면 그런 일은 상상할 수도 없지 않습니까? 그 귀한 자식들을 그냥 자폭하라고 이렇게 막 내밀고 자폭한 사실을 멋진 군인들이라고 김정은 본인이 그렇게 연설을 하고 있는데, 이건 북한이니까 가능한 일이지 정상적인 국가라면 인민들에게 몰매를 맞을 그런 사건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김정은이 온갖 쇼를 펼친 이후에 북한 민심을 잡았을까요?
예를 들면 그 전쟁에 대거 참여를 해가지고 얻은 혜택이 뭐냐? 그러니까 1차적으로는 이제 전쟁을 참여한 군인의 가족들은 어떤 혜택을 받았고, 이제 군인을 넘어서 가지고 북한 전체에 미치는 영향이 뭔가. 과거에 우리 대한민국이 베트남 전쟁에 참전했을 때 참전한 군인들의 그 수당이 전부 다 가족에게 들어갔습니다. 참전한 그 가족 그 소위 피해 대가로 가족들은 생계가 보장이 됐고 어떤 집은 상당히 부자가 되는 미천이 이제 만들어진 거죠. 그리고 대한민국 국가라고 하는 이 경제는 막대한 미국의 군사 원조, 경제 원조에 의해서 국가의 어떤 인프라 깔고 그리고 대한민국의 주요 산업을 발전시키는 그런 효과를 가져왔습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베트남 전쟁은 대한민국 국익에 엄청난 이득이 됐다는 얘기죠. 그럼 북한에서 우크라이나 전쟁에 참전해가지고 군인들의 그 참전 수당은 과연 북한 군인들에게 주냐 마냐의 문제인데 이거 전혀 안 주고 있습니다. 거의 그냥 1,000불 주면 10분의 1, 100불 정도를 갖다가 수당으로 주는데 그것도 이제 현금으로 주는 게 아니고 쿠폰으로 줍니다. 이 쿠폰이라는 건 뭐냐면 지정된 상점에서 물건을 살 수 있는 쿠폰인데 물건이 없으면 땡입니다. 그냥 그러니까 거의 반사기죠. 이런 식으로 이제 수당을 떼먹고 러시아가 지원해주는 이제 경제적인 지원이 민생 경제에 얼마만큼 적용이 되냐, 전혀 안 되고 있죠. 왜냐하면 김정은이가 그 파병 대가를 얻는 것이 전부 파괴된 북한의 재래식 전력을 세우는데 막대한 자금을 탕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봤다시피 구축함이라든지 또 전투기라든지 또 핵잠수함 그리고 정찰 위성, 자 이게 한두 푼 들어가는 게 돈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인민군대를 갈아서 몇만 명을 뭐 죽인다고 해도 그 돈으로 환산한다고 해도 그 엄청난 그 군사 무기들 비싼 것들을 대체하기가 힘듭니다. 그러니까 전부 김정은 본인이 살기 위한 평양 방어를 위한 그 S-300, S-400 같은 이제 지대공 미사일 같은 경우 이것도 엄청난 고가입니다. 한 포대에 몇천억씩 하는 건데 이걸 몇 개 포대를 평양에 깔아놨어요. 무슨 돈으로? 바로 이제 파병 대가로 이제 그걸 다 구입해가지고 했는데 북한의 민생 경제는 전혀 이게 연계가 안 되고 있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파병한 그 군인의 가족도 그 아이가 목숨을 바쳤음에도 불구하고 내 가정에는 전혀 혜택이 없다. 이게 이제 비극적인 거죠. 그러니까 김정은 한 명을 살리기 위해서 그 십몇만 명의 북한 군인들이 그냥 죽음을 택했고 그 결과를 이제 인민들이 보는 게 아니라 북한 정권이 보는, 더 엄밀히 말하면 북한의 인민군대가 이제 보는 혜택인데 북한 주민들의 삶과는 전혀 관계가 없는 이제 그런 상태다 보니까 민심이 좋아질 수가 없는 거죠. 전쟁을 통해서 내 아이는 죽었지만 우리 가족은 먹고 살만해졌다. 그러면 이제 화가 약간 좀 진정될 수가 있겠죠. 하지만 이거는 뭐 애는 죽었는데 우린 더 힘들다? 완전히 이거는 막말로 꼭지가 도는 뭐 그런 상태다 보니까 지금 북한 주변의 민심이 굉장히 심각합니다. 왜냐하면 북한의 경제가 좋다 안 좋다고 우리가 가정할 수 있는 그런 수치가 있어요. 그 환율입니다. 환율. 우리가 IMF 때 국가가 부도 상태에 빠지니까 1달러에 뭐 800원 하던 게 갑자기 2,000원으로 떨어졌습니다. 원화 가치가. 그러니까 북한도 1달러에 북한 돈 8,000원 수준이 정상적인 어떤 거래 가격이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16,000원까지 떨어졌다가 최근에 3만 원 떨어졌다가 지금 4만 원까지 떨어졌어요. 1달러에. 그 8,000원에서 지금 4만 원까지 떨어지다 보니까 이거는 북한 경제는 완전히 폭삭 붕괴된 거죠. 북한 주민들의 민생이 거의 최악의 최악 수준에 지금 전락했다는 것이 이제 환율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쌀값은 더 말할 것도 없고 지금 가을 철임에도 불구하고 쌀값이 또 올라가고 있습니다. 최악의 상태이다 보니까 민심이 굉장히 안 좋습니다. 그리고 그 엄청난 군인들이 러시아에 파병돼 가지고 피해 대가를 이제 치러왔으면 하다못해 밀가루라든지 러시아의 풍부한 밀가루 같은 걸 좀 들여와가지고 인민들을 굶기지는 않을 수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것도 못하고 있으니까 주민들의 민심이 안 좋아지다 보니까 김정은이가 이걸 달리기 위해서 쇼를 이제 하는데, 원래 이제 사회주의권 국가 어떤 공산주의 계열의 좌파들, 그러니까 위선이 되게 심한데 그러니까 쇼를 잘합니다. 쇼를 통해서 그 민심을 잡으려고 하는 이제 그런 경향이 강한데 북한은 그게 아주 극심한 거죠. 그러니까 최고 지도자가 나와가지고 전사한 가족에게 맞절을 한다든지 계속 눈물을 흘립니다. 그러니까 이런 걸 보여줌으로 인해서 마치 김정은이가 파병한 군인들이 사망한 것이 가슴이 아픈 것처럼, 그리고 자기도 가슴이 아프지만 할 수 없이 국가를 위해서 파병한 것처럼 그렇게 쇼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북한 주민들은 다 우상숭배 가짜 선전에 속아 있는 상태다 보니까 이것도 넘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최후의 수단으로서 김정은 정권이 이런 쇼를 이제 하게 되는데, 이 쇼가 얼마만큼 먹힐 수가 있을까? 이게 먹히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한류가 들어가고 북한 주민들도 외부의 정보에 상당히 관심이 있다 보니까 김정은의 그 가증스러운 이 거짓말 쇼에 주민들이 그렇게 쉽게 넘어가지 않는다. TV에서 보이는 것만 전부가 아니라 TV에 안 나오는 99%의 다수의 북한의 어떤 실제 모습은 다른 거죠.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북한 TV에 나오는 김정은을 향해서 뭐 열광하는 북한 주민들의 모습만 보이지만 그 모습 뒤에 숨겨진 실제 주민들의 엄청난 분노는 우리가 볼 수 없기 때문에 추정은 할 수 없지만 실제 내용은 상당한 분노로 가득 차 있는 것이 현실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전승절 행사에서는 두 사람이 화기애애한 모습도 보였는데요. 실제로 푸틴과 김정은의 관계는 어떤가요?
푸틴이 제일 중요한 것은 돈도 중요하지만 그 러시아 군인들이 이제 자꾸 희생당하기 때문에 러시아 내부의 민심이 굉장히 안 좋아집니다. 러시아 군인들이 한 명이 죽을 때마다 러시아 부모들이 막 화가 나고 또 점점 누적이 되면 왜 이런 불필요한 전쟁을 해가지고 많은 인명피해를 내는지에 대한 자기 정권 자체의 어떤 위기감이 오는 거죠. 그러니까 러시아 군인이 죽는 대가로 북한 군인이 죽어나가기 때문에 이건 푸틴으로서는 굉장히 정권 유지나 체제 안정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푸틴과 김정은 간의 관계는 이제 매우 이렇게 나쁘진 않을 것이다. 다만 김정은 정권은 이제 사람을 대주는, 그러니까 사람 목숨을 대주는 대가로 그게 뭐 아무리 중요한 대가지만 가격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사람이 죽는다고 해서 무한한 돈을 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사람이 부상을 당했다고 해서 또 무한한 가격을 줄 수가 없습니다. 그 가격이 있는 거죠. 근데 북한은 아주 터무니없는 가격을 이제 부르면서 러시아에게 요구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그러다 보면 러시아도 막대한 전쟁 전비를 썼기 때문에 재정이 고갈돼 있고 북한의 요구를 이제 다 줄 수 없는 상황입니다. 러시아도 지금 가난한 나라이고 지금 미국이 경제 제재를 하고 있고 원유 이런 수출까지도 막고 있는 상태에서 돈이 지금 굉장히 긴박합니다. 그 러시아 국민들에 대한 경제 상황도 안 좋기 때문에 북한에게 마냥 퍼줄 수 없는 그런 상황이죠. 근데 북한은 퍼달라 이렇게 하는 거니까 아무리 고마운 건 고마운 거지만 과도한 요구를 할 때에는 서로가 이제 얼굴을 붉힐 수밖에 없고, 실제로 이제 김정은과 푸틴은 뭐 카메라가 나올 때는 막 서로 웃고 있지만 실제로 뭐 고성이 막 오갔다는 그런 말도 있습니다. 북한 경호원과 러시아 경호원 간에 대응을 하는 거 보게 되면 형제국가라고 말하기 힘들어요. 실제로 우리가 뭐 미국과 대한민국이 뭐 행사 같은 거 할 때 미군 경호부대하고 미군 백악관 경호하고 대한민국 경호하고 사전에 협의를 해가지고 아주 이제 문제가 전혀 없지 않습니까? 근데 러시아하고 북한이 서로 뭐 형제국가라고 하는데 경호원들이 뭐 온도 낮추는 거 가지고 서로 삿대질하면서 싸움을 하고 있어요. 이게 과연 정상인 것인지. 그러니까 러시아와 북한이라고 하는 나라가 가짜의 어떤 그런 그 연출을 보면서 형제라고 얘기는 하고 있지만 실제 내막을 보게 되면 서로가 이제 신임이 없고 믿음이 없는 거죠. 그리고 서로가 가난하다 보니까 가난한 나라끼리 이렇게 서로 붙어가지고 서로 뜯어먹겠다고 하게 되면 이건 싸움밖에 날 수가 없습니다. 미국같이 돈이 많거나 또 대한민국같이 뭐 경제적으로 이렇게 여유가 있거나 하는 나라끼리는 이제 주고받고 하는 게 할 수 있지만 북한과 러시아는 지금 최악의 경제난을 겪고 있는 두 국가이기 때문에 없는 나라끼리 이거를 서로 이제 주고받고 하다 보게 되면 분위기는 좋을 수가 없다.
앞으로 러시아와 북한의 관계 어떻게 전개될 것으로 예상하시나요?
그러니까 실제로 러시아와 북한 간의 관계는 전쟁이 끝남과 동시에 서로 갈라설 수밖에 없는 그런 상태가 아닌가. 푸틴이 늘 사인을 보낸 게 뭐냐면 대한민국한테 절대로 우크라이나에 개입하지 말라고 계속 얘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이런 말을 하고 싶어요. 푸틴도. 내가 전쟁만 끝나면 저는 김정은 따위는 보고 싶지 않다. 근데 이런 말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냥 이제 이해해달라 계속 그런 수준으로 지금 대한민국에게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러시아라고 하는 그 큰 시장이 대한민국에게는 굉장히 중요한 시장입니다. 그리고 이제 러시아 사람들이 대한민국의 뭐 가전제품이라든지 자동차 같은 것들 되게 좋아해요. 그러니까 한국이 이제 러시아 시장을 잃으면서 우리 기업이 막대한 어떤 피해를 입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뭐 서방 국가 전체가 제재를 가하고 있기 때문에 이건 우리가 단독으로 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하지만 전쟁이 끝나고 다시 러시아 시장이 열리면 우리는 러시아와 대한민국은 협력할 수밖에 없고 또 러시아 국가도 당연히 대한민국과 협력할 수밖에 없습니다. 북한과는 협력할 게 아무것도 없어요, 사실은. 그러니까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러시아는 계속 대한민국에게 이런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전쟁만 끝나면 우리는 북한하고 하는 게 아니라 대한민국과 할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대한민국은 자제해달라. 근데 우리는 또 미국과의 관계도 있고 북한군이 러시아에 개입을 해가지고 러시아가 어떤 종류의 무기를 북한에 제공하는지 우리가 모르지 않습니까? 어떤 무기를 제공할 때마다 이건 대한민국 안보와도 직결돼 있다 보니까 이거를 마냥 러시아 측의 어떤 요구나 입장을 대변할 수도 없고 지금 아주 묘한 관계인데 이건 러시아가 레드라인을 넘지 말고 특히 핵 관련된 이런 무기들 이런 것들은 절대로 북한에 주면 안 된다. 근데 이걸 넘는 순간 러시아 시장이 아무리 중요해도 우리가 러시아와 관계 회복이 쉽지가 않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번 전승절에서 김정은이 푸틴에게 밀렸다는 해석도 있는데요. 실제로 행사에서 북한의 위상은 어땠나요?
뭐 재미있는 해석이라고 생각하는데요. 한번 생각해 보시면 이번 전승절에 참여한 국가가 26개 국가입니다. 중국의 시진핑이 26개국을 초청을 했고, 뭐 거기에는 러시아와 북한 외에도 인도네시아, 베트남 같이 아세안에서 가장 크고 뭐 국력 측면에서 뭐 북한과 비교가 안 될 정도로 강력한 국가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북한이 앞에 세 명, 세 국가의 핵심에 섰다라는 것 자체는 글쎄 이거를 뭐 러시아랑 비교해 보면은 북한이 오른쪽에 서지 못하고 왼쪽에 섰다라는 것 정도지, 북한이 그 안에 들어갔다라는 것 자체가, 3개국 안에 들어갔다는 것 자체가 저는 북한 김정은의 일종의 정치적 승리다라고 판단합니다.
북한이 전승절에 참여한 건 어떤 의도와 메시지가 있을까요?
북한이 전승절에 참여한 것은 나름대로 저는 신의 한 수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것이 반드시 북한의 중장기적으로 도움이 될 것인가에 대해서는 저는 좀 부정적인 의견이 있는데요. 단기적으로는 북한의 정치적인 승리를, 특히 김정은의 정치적인 승리를 선포할 수 있는 이제 그런 행보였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왜냐하면 일단 선대 때도 하지 못한 것을 했습니다. 자기 할아버지인 김일성이죠. 김일성은 사실은 김일성과 조선인민민주주의 공화국, 북한은 거의 동일시되는 존재인데, 자기 할아버지 때 1959년입니다만 그때 열병식에 마오쩌둥이 있었고 그 네 번째 옆에 김일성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바로 옆에 서지를 못했거든요. 프루시초프가 있었고 저우언라이가, 호치민이 있었고 저우언라이가 있었고 그 다음에 김일성이 섰는데, 이번에는 시진핑 바로 옆에 왼쪽에 김정은이 섰다. 이것은 북한 주민들에게도 엄청나게 선전이 되고요. 이미 그렇기 때문에 김정은이 다시 평양으로 돌아오자마자 하루 만에 기록 영화가 나왔습니다. 이 기록 영화라는 것은 그렇게 빨리 편집돼서 나오진 않거든요. 근데도 그만큼 빨리 편집을 했고, 또 김정은이 평양을 떠나는 그 소식도 굉장히 빨리 알렸고, 굉장히 정치적인 승리를 얘기를 했다라고 판단이 되고요. 좀 약간 편하게 하나 말씀을 드리면, 제가 가장 감명 깊게 본 장면은 사실 망루에 서 있는 세 명보다는 망루로 올라가는 과정에서의 세 명이 맨 앞에서 걷는 모습이었습니다. 총 27개 국가가 있었는데 중국이 이것을 굉장히 잘 조정을 해서 북한과 중국과 러시아가 맨 앞줄에서 걷고 그 뒷줄로 쭉 해서 걸어가도록 그렇게 연출을 했거든요. 제가 좀 우스갯소리입니다만 그걸 보고 북한이 기록 영화를 볼 때 저거를 틀림없이 슬로우 비디오로 걸을 것이다. 그래서 여러분들 보신 영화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만 관상이라고 혹시 기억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거기에 이정재가 등장하는 것이 한국 영화 도입부의 가장 유명한 장면이죠. 물론 이정재 배우라는 사람과 김정은과 등장하는 모습은 좀 그렇긴 합니다만 어쨌든 그런 모습을 슬로우 비디오로 보여줬다. 그러니까 그만큼 극적인 효과를 보기는 아주 좋은 행사였고, 그걸 활용해서 김정은이 자신의 정치적인 업적을 국내외에 보여줬다. 특히 대내 측면에서도 26개국 중국이 초청한 그 안에 들어간 거 아닙니까? 그럼 더 이상 북한이 외교적 고립이 아니다라는 것을 강변하는, 그걸 또 선전할 수 있는 기회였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더불어서 그간의 북중 관계가 매우 안 좋았거든요. 최근 한 2년 사이에 북중 관계가 굉장히 어려웠다라는 것은 너무 많은 증거가 있는데, 이번에 시진핑이 김정은을 부르면서 틀림없이 뭔가 반대급부를 줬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것은 아마도 조만간에 우리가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작업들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만큼 또 북한 입장에서는 많이 받아갔다라고 볼 여지가 있는 것이죠.
중국이 김정은을 초청한 숨은 의도는 무엇일까요?
가장 큰 이유는 중국의 입장에서도 한반도, 북한에 자신들의 영향력이 있다는 것을 보여줄 필요가 있는 거죠. 무슨 말씀이냐면 트럼프 대통령이 이거 대선 기간 때부터 그랬습니다만 당선된 이후에 얼마 전에 있었던 한미 정상회담에서도 그런 얘기를 했고, 자기는 김정은과의 관계가 좋다. 그리고 김정은은 자기가 다시 대통령이 된 것을 기뻐할 것이고 자기는 김정은을 만날 것이다. 이제 세 가지를 늘 얘기하는데요. 시진핑 주석이 트럼프 대통령한테 메시지를 확실히 보낸 거죠. 당신이 아무리 그렇게 얘기해도 김정은은 내가 불러야 온다. 그런 모습을 확실히 연출했다. 이게 2012년에 김정은이 권력을 갖고 17년까지 그 기간 동안 북한과 중국 사이에 한 번도 이 정상회담을 하지 못했습니다. 관계가 안 좋았어요. 그러다가 2018년에 트럼프 대통령이 김정은을 만난다고 하니까 바로 시진핑 주석이 김정은을 베이징에 초청을 했거든요. 그것이 북한과 중국과 미국과의 역동입니다. 이번에도 올해는 힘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만 내년 언제쯤은 그 북한이 미국과의 정상회담을 다시 할 가능성이 있다. 이제 그런 것을 대비해서 또 중국의 입장에서는 자신들이 이 한반도 북한에 대한 영향력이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그런 이유로 김정은을 초청했다라고 생각합니다.
북중러 대 한미일의 연합구도 어떻게 해석하고 전망하시나요?
언론에서 많이 북중러 한미일 구도라고 얘기를 하죠. 저는 거기에 대해서 좀 다른 생각이 있는데, 일단 정치적 상징성으로 보여준 것은 맞습니다. 계속 말씀드리는 북한과 중국, 러시아가 첫 줄에 서서 걸어 올라갔고 천안함 망루에도 맨 앞에 가운데 셋이 섰다라는 것 자체가 정치적으로 세 국가가 그만큼 단합하고 있고 협력하고 있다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근데 거기서 한 발 더 들어가면은 결국은 북중러 3자 회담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처음부터 저는 가능성이 크지 않았다라고 봤습니다. 왜냐하면 중국과 북한과 러시아는 서로 바라보는 세계관이 다릅니다. 중국은 기존에 있는 체제를 그렇게 완전히 다 뒤집는 게 아니라 현재 있는 세계 질서 안에서, 세계 질서 하에서 미국을 누르고 자신들이 최강대국이 되는 것이 원하는 것이고, 현재로서는 뭐 일단 태평양이 넓다, 시진핑 말에 의하면 태평양이 넓으니까 양분하자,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고, 근데 반면에 중국, 북한과 러시아는 매우 거칠게 현 체제를 훼손하고 자신들의 목표를 달성하려고 합니다. 안보리, 유엔 안전보장이사회 상임이사국인 러시아가 인접국가, 주권국가를 영토 침탈을 위해서 이런 불법적 제국주의 전쟁을 했다라는 것 자체가 기존 질서를 거칠게 무시하는 푸틴의 러시아의 모습이고요. 북한은 말할 것도 없죠. 북한은 핵을 개발하지 않도록 못하도록 한 것의 그 불법성을 넘어서 계속 핵을 개발하고 있다, 핵을 보유하고 있다라는 것 자체. 그러니까 두 국가가 세 국가의 세계관이 다르다라고 판단이 되고요. 그리고 한미일 대 북중러는 일종의 진영입니다. 근데 정말 여러분 생각해 보시죠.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진영이 구축됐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미국 편이나 중국 편이나 양자 간의 결정을 해야 된다. 그게 진영이죠. 우리가 냉전 때 보지 않았습니까? 냉전 때 소련 편이냐 미국 편이냐 딱 진영이 나뉘어 있었잖아요. 그래서 서로 경제적인 교류도 전혀 없었고, 현재 상황에서 가능성이 없습니다만 만약 그런 상황이 온다. 그러면 세계 각국들이 어느 쪽을 선택할 거라고 보십니까? 이거는 중국을 선택하기 어려워요. 제 생각에 중국의 선택, 중국 쪽 진영으로 들어가겠다고 하는 국가는 글쎄 북한, 러시아도 저는 좀 100% 모르겠고요. 이란, 그 26개 국가들을 보면 거기 뭐 베트남도 있고 인도네시아도 있고 말레이시아도 있고 그런 국가들이 과연 미국을 적대시하는 반미 진영에 완전히 자신들이 올인을 할 것이냐? 저는 그렇지 않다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국 자체도 이런 진영주의에 대해서 반대하는 입장을 표명하고 있고요. 대표적인 게 2023년에 한미일이 캠프 데이비드에서 모여서 한미일 협력을 사실상 시작하는 시발점이 되지 않았습니까? 그때부터 그 당시에도 중국 외교부가 아주 그것에 대해서 비판적인 목소리를 냈습니다. 이것은 일종의 이건 진영주의고 신냉전을 구축하는 것이다. 중국은 거기에 대해서 결연히 반대한다. 그런 얘기들을 했거든요. 그렇다면 중국이 실제적인 것도 상징적인 측면에서 북중러를 묶는 것은 이쪽에 진영이 구축된다면 훨씬 더 자기들에게 불리하게 작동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이해했기 때문에 한미일 대 북중러 구도로는 가지 않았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전승절 이후 남북관계가 개선될 여지가 있나요? 아니면 긴장이 더 심화될 가능성이 크다고 보시나요?
북한이 한국을 바라보고 있고 그들의 전략을 우리가 정확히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북한은 사실은 2019년 12월 7기 5차 전원회의 때 정면 돌파전이라는 것을 선포했고요. 그거는 한미 간에 2018, 19년에 여러분들 여전히 기억하고 계실 정상회담이 있었죠. 사실 북한의 김정은과 미국의 트럼프가 세 차례 회담을 했다라고 보는 거가 맞고, 또 남북 간의 회담도 세 차례 있었고요. 그런 일련의 정상회담, 물론 중국과 러시아도 회담이 있었습니다만 그런 식의 어떤 이 대화와 회담과 외교를 통해서 문제를 풀지 않겠다라고 선언한 것이 2019년 12월 7기 5차 전원회의 정면 돌파전입니다. 뭘 얘기를 했냐면 자신들은 이제는 핵의 능력을 최대한 고도화할 것이고 그것을 위해서 사상무장을 하고 자력갱생을 할 거고 이것은 장기전이 될 것이다. 근데 그 입장이 하나도 안 바뀌었어요. 2021년 8차 당대회, 북한 체제에서는 가장 높은 수준인 제도화된 8차 당대회에서 정면 돌파전이 다시 한번 확인이 됐고, 결정적으로 2023년 12월에 8기 9차 전원회의를 통해서 여러분들 들어보셨을 겁니다. 적대적 두 국가를 선포했죠. 이제 더 이상 한국, 대한민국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원래는 남조선이라는 표현을 썼고 대한민국이라는 표현을 절대로 안 썼는데 이제는 북한이 대한민국 저 족속들이라는 표현을 쓰고 동족도 아니다. 그리고 대한민국은 우리 제1의 주적이다. 그럴 때 우리는 적대 관계를 유지하는 두 국가다라고 선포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김정은이 직접 지시한 거로 알려진 이 대한민국 것들과는 어떤 형태로든지 절대 아무런 접촉도 하지 말아라. 그것이 그들의 기본적인 입장입니다. 그거 안 변했어요. 아무리 북한이 유일 수령체제, 쉽게 말해서 김정은이 결정한 모든 것이 된다고 하더라도 그런 기본적인 노선에 대해서는 제도화된 어떤 형태로 발표가 돼야 되는데 가능성이 없고, 9차 당대회가 아마 내년에 있을 텐데 여전히 그 노선이 바뀔 거라고 생각지는 않습니다. 그렇다면 현재 상황에서 남북관계는 어쩔 수 없이 상당 부분 교착 상태에 빠질 수밖에 없는 것이고, 결국 우리의 입장에서 더 중요해진 것이 한미 관계죠. 그러니까 미국과 북한과는 대화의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한국을 배제한 상태에서 미국과 북한이 대화를 하게 될 가능성이 높고, 그래서 한미 관계가 아주 밀접하게 협력이 돼야 그 대화를 통해서 그 공간을 우리가 뭔가 좀 열고 거기서 남북관계 개선을 포함한 한반도에 대해서 우리가 좀 영향을 미칠 수 있을 수 있기 때문에 한미 관계가 이전보다 훨씬 중요해졌다라고 판단합니다.